이거 하이드로 리튬 게시판 예전에 자기들끼리 싸우던 애들이 이제 박제당한 거 제가 검색해서 가져왔는데, 일단 라크 이성락 씨, 종토방 칼트는 라크조합 관계자입니다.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입니다. 네, 일 년 이상 세력 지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세력들의 동향이 갈라서는 쪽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주체되었던 리튬 테마가 무너지면서 다른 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이 천억 전환사채 발행에 대해서 숨겨진 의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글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은 회원 전용 동영상과 이런 식으로 제가 회원 전용 게시판에다가 제가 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뭐 등급별로 해서 오천 원부터 만 팔천 원까지 다양하지만 지금 종목 오 일 전부터 해서 요까지 적어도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저는 항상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받은 만큼 돌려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요 회원 멤버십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코드네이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금요일날 이렇게 상한가 갔죠. 장중에 상한가가 가면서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천백만 정도 터졌고 시가총액이 상한가가 가서 천삼백십육억 원이에요. 제가 이 종목 과거에 리딩방에서 추천 엄청 나오는 종목이라고 해서 그 여러분들께 한번 분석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매출액 역시 항상 안 좋아지죠. 그죠? 전년도에는 사십사억 정도의 매출액을 내고 이 당기순이익이나 이런 걸 보면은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더 나을 정도의 그런 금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보고 무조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죠. 한계기업이라고. 그래서 주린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빨간색이 많으면 검은색보다 그러면 아예 그냥 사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이런 투기성 자금이 붙고 상한가가 가니까 사람인 다음에야 뭐 마음이 들썩들썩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들어가셨다가 선의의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당히. 그래서 이런 것들 주의하시고 제가 투기하지 마시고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이런 이유겠죠. 자, 자산가치는 보면은 뭐 점차적으로 늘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좋지 않은 회사임이 분명합니다. 코드네이처 갑자기 유월 삼십일 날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디씨 외 이인이 샌드크래프트라는 곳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전달을 했다. 샌드크래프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밝혀진 게 없어서 제가 집어넣지 못했지만 어쨌든 이 디씨, 봄코리아, 뭐 아이솔루션즈 이런 데는 과거에 일경산업개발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양수도 계약을 맺고 들어왔다. 근데 그 회사가 태양광 회사였고 거기 이제 오너가 있었던 분이 두산건설 사 세, 두산그룹의 사 세인가요? 어쨌든 사 세이거든요. 우리 소위 말하는 그 금수저시죠. 금수저가 여기를 갖다 운영하다 어쨌든 실패를 했다. 전환사채권 발행을 결정을 합니다. 십칠 회차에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과거에 발행이 됐어요. 이십일 년도에 어디를 대상으로 발행이 됐냐면 초록뱅 이엠엔이라고 거기를 통해서 발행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환 청구 기간이 바로 지금 매수를 하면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환가액 보시죠. 천구백삼십오 원. 지금 주가 올랐는 것보다 한 뭐 바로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가 있죠. 그죠?
말씀드린 대로 초록뱀 이엔엠인데 이거는 과거에 초록뱀 이엔엠 이전 이름이 스카이 이엔엠이었다. 그래서 제가 리튬 보신 분들 항상 말씀드리죠. 초록뱀 이것이 어떻게 보면 휴센텍과 그 다음에 하이드로 리튬의 설계를 맡고 있었고, 최근에 이제 원영식이라는 그 회장이 구속되면서 이제 실체가 드러나고 갈라치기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여기서 칠십억 정도의 발행을 했는 거를 갖다가 초록뱀 미디어가 이렇게 발행했다. 최고주주로 되어 있죠. 요거를 어디서 받아가느냐, 뒤쪽에서 아실 수 있어요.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을 합니다. 또 이십 회차, 이십 회차 이렇게 되는데 무려 백억도 아니고 천억이에요. 사실 이렇게 한 개 기업으로 오는 회사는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다 망해가는 회사에다가 누가 시가총액과 비슷한 돈을 갖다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천억이라니. 시가총액이 천삼백억인데 그것도 상한가 쳐서 천삼백억이에요. 그러면 천억짜리 회사에 천억의 운용자금이 들어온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납입일이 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이에요. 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 그러면 아직까지 적어도 세 달 정도 남았죠. 대략적으로. 왜냐면 오늘이 칠월 일일이니까. 대상자가 어디냐 보니까 라크나가 시그니처예요. 시그니처. 라크나가 그룹 제가 말씀드렸죠. 저한테도 이성락이라는 분을 사칭한 분인지 아닌지 몰라도 텔레그램으로 저한테 모종의 딜이 왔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저는 이런 거 관심 없으니까 회사 공시를 통해서 명확하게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했고, 그 텔레그램은 본인이 지우면서 나가기가 되었지만 저는 캡처를 해두었다는 거. 어쨌든 간에 운영자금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대요. 천억. 뭘 운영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칠 회차 요걸 봤더니 자기 전환 사채를 매도를 결정을 했대요. 아까 그 보셨던 칠십억 그죠? 스카이 에이엔엠한테 샀던 거 요거를 갖다가 바로 행사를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매도 결정일이 유월 삼십일이죠. 그리고 매도 대금 수령일이 팔월 십칠일이라. 그럼 주가를 갖다 어느 정도 조작을 하거나 뭐 이럴 때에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겠죠. 이 대상자가 어디냐면 라크나가 파르나스예요. 똑같은 회사죠. 그럼 이성락이란 분, 이분이 지금 총 천칠십억 정도의 전환사채를 갖다가 코드네이처에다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 날짜는 팔월과 그다음 구월 이십칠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럼 이들이 얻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전환사채를 발행을 함으로 인해서 뭐 앞에 있었던 칠십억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자마자 바로 전환해서 그 주가가 지금 있는 가격대보다 높다고 하면 차익 실현을 하면 되는 부분이고, 천억 이 부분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회사가 사라지지 않는다면은 빌려준 돈이니까 지금 회수하면은 이자만 받고 끝내도 되는 거고, 그리고 납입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를 상당히 많이 띄우고 있다. 그럼 분명히 이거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지만 우리는 알아도 사지 않는다. 왜냐하면 정석적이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자산이 얼마나 소중한 자산입니까? 그죠? 가족들을 위해서 피땀 벌어서 돈을 흘렸는데 주식 전문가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런 잡주에다가 여러분들 돈을, 소중한 돈을 투자를 하세요라고 얘기하는 전문가들은 전문가가 아니다라고 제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어쨌든 간에 이게 현실적이지가 않아서 리튬포어스에서 라크나가조합이 처음 나왔을 때 그 금액대를 갖다가 한번 봤습니다. 그랬더니 라크나가조합이 씨비를 인수를 하고 요 평단가가 천이백이십 원대예요. 뭐 요걸로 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대략적으로 구십칠억 정도의 금액을 투자를 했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고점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오백육십사억 정도의 차익 봤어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봤을 때 요게 한 오 점 육 배 정도 보게 된 거죠. 최고점에서 팔았다는 가정이니까. 그러면 최대치가 맥시멈이 이 정도라고 하면은 미니멈으로 봤을 때는 이거보다는 훨씬 더 낮은 가격이 되는 건데, 그럼 이 천칠십억은 어디서 났느냐? 뭐 물론 리튬포어스 이게 뭐 하이드로 리튬, 어반 리튬과 많이 엮여 있었기 때문에 주가를 변동성을 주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사고 팔고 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에디슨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뭐 주식 차익을 받던 사람들이 차익만 천이백억 정도를 봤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어떤 이슈에 대한 변동성만 주고 이탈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십억은 사고 그 다음에 매도해도 나쁘지 않겠죠. 이거 하이드로 리튬 게시판 예전에 자기들끼리 싸우던 애들이 이제 박제당한 거 제가 검색해서 가져왔는데, 일단 라크 이성락 씨, 종토방 칼트는 라크조합 관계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했고, 칼트라는 이분이 저한테 계속 인신공격을 많이 해서 저도 같이 공격을 했었잖아요. 그죠? 이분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누군가가 준 자료가 아니라면 이분이 갑자기 과거에 있었던 글과 다르게 엄청나게 전문적인 글을 갖다 쓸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조합들이 많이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는 뒤통수를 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건국 인터내셔널은 하리 특별관계자로 묶여서 보호예수가 됐지만 라크는 조합을 해산해버린 게 문제가 되었다. 한참 제가 이제 스토킹 당하고 무슨 뭐 이런 문자 오고 협박 문자 오고 이럴 때가 딱 얘들이 차익을 실현하기 이전이었어요. 그래서 아, 그때 얘들이 어쨌든 간에 나의 발목을 잡으려고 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게시판에 또 제 영상 자체 공유가 상당히 많이 돼서 하이드로 리튬 매수하신 분들한테 욕도 좀 많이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서 장래 출회의 가능성이 있었다. 라크나가조합은 그래서 어반 리튬이나 하이드로 리튬, 리튬 플러스 리튬 인사이트와 함께 갈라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일은 라크 물량에 뭐 기존 씨비 물량 이렇게 나오는데 수익률이 뭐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예측치일 뿐인 거고, 제가 뭐 대략적으로 아까 했던 그런 전환사채나 이런 가정을 해본다고 하면은 조금 더 많이 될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겠죠. 그죠? 중앙디앤엠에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라크나가조합이 이런 식으로 백억 정도의 투자금을 가지고 들어왔다. 백억 정도면 어느 정도 수긍이 되는 그런 금액인데 아까 천억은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렇다고 해서 뭐 코드네이처가 어떤 모멘텀이 있느냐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중앙디앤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엔켐과 수직 계열화를 하고 글로벌 리튬 강자를 도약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원래 설계되어 있던 게 어떤 거였죠? 하이드로 리튬을 통해 가지고 이 부분이 셀피 글로벌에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각각에 있었던 소액 주주들이 엄청나게 반항을 하면서 이것도 작살이 나버리고 뭐 머테리얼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도 뭐 어디 사라진지도 모르겠고 뭐 자기들끼리 분열이 엄청나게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엔켐은 중앙디앤엠을 선택을 했다. 예전에 있었던 상지카일룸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돼서 이제 라크나가 조합은 이제 기존에 있었던 리튬 플러스에 있는 인원들이 반발을 들어서 테라사이언스로 넘어가는 모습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있었던 겹쳐서 라이트론이랑 윈텍에 뭔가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렸었죠. 테라사이언스 오늘 아침에 뉴스 난 걸 보니까 테라사이언스 강서흠 희대 리튬 유한공사랑 탄산 리튬 독점 공급 계약을 갖다 체결을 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얘들도 불순한 염호에서 추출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다이렉트로 그냥 유통까지 해버리겠다라고 가버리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계열 구도화가 엔켐에서 중앙디앤엠, 광무, 그리고 테라사이언스를 뭔가 엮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엮여서 완전체가 만들어지는 거고, 하이드로 리튬이랑 리튬 플러스 어반 리튬은 나가리 된 겁니다. 이제 끝났어요. 서로 간의 기술력이 아예 비슷한 기술력을 가진 두 명의 박사가 있는데 거기서 황제는 한 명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완전 나가리가 되었다. 이번 계약은 탄산 리튬에 관해 한국 내 독점 구매 및 판매에 관한 계약을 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중국 리튬 회사인 강서음 시대 리튬 유한공사는 반봉찬 교수의 특화된 기술 노하우를 전수를 받아가지고 고품질의 리듬, 리튬 생산이 가능하도록 조정된 중국 최고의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죠. 이것만 보면 진짜 이제 뭐 리튬 플러스 하이드로 리튬 이거는 끝났다, 나가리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테마를 타실 분들은, 전웅 박사를 믿으실 분들은 장기 투자 하시는 거고, 지금 주가는 당연히 적정 주가 아니겠죠. 테라사이언스가 제가 봐도 훨씬 더 같은 주가 변동성을 준다면 이게 더 매력적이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세력 지도를 갖다 조금 이렇게 좁혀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일자에 보여드렸던 카나리아 바이오엠도 여기에 다 엮여 있고, 여기 엔켐이 아스테라 팔천을 통해서 이렇게 광물을 인정을 하고 뭐 리더스 기술 투자 여러 가지의 뭔가를 하고 있었다. 그래서 요걸 조금 더 줄여서 라크나가 조합만 잠깐 보면은, 라크나가 조합이 리튬 포어스에서 원래 리튬에 대해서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정해진 룰을 어기고 조합을 해산하면서 청산 차익을 크게 보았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 자금이 여기에 있는 중앙 디엔엠에 이렇게 십삼 회차 씨비 백억에 납입을 하고 평단이 삼천오십이 원. 지금 뭐 중앙 디엔엠 최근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서 사천팔백 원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엔켐은 고다음 회차 이백이십억을 집어넣으면서 사천육백팔십팔 원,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천팔백 원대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인다. 그리고 라크나가 조합이 갑자기 코드네이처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서 칠십억을 갖다가 십칠 회차 거 초록뱀 이엔엠 걸 매수를 하겠다. 그리고 이십 회차에 천억 씨비를 갖다 발행 결정을 하는데 평단가 천삼백오십칠 원이고 납입일이 구월 이십칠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제 과거 영상을 보면은 세력의 평단가가 다른 건 모르겠고 천사백 원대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갑자기 두 번의 연상을 치면서 아, 이게 지금 세력 평단가가 주가보다 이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사시면 안 되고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좀 이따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후로 조정을 엄청나게 받고 칠백 원대까지 떨어진 상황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조금 더 보자면 크리스탈 지노믹스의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오성첨단 소재가 이런 식으로 유상증자를 받으면서 특수관계인으로 엮여요. 원래 금호 에이치티가 여기에 있는 최대 삼 대 주주, 이 대 주주 정도 되어 있었죠. 그랬었는데 여기 보시면 됐네요. 그죠? 금호 에이치티가 이 대 주주로 있었는데 최근에 유레이크 인바이즈 투자라는 곳이 들어와가지고 삼 대 주주로 밀려버려요. 밀리면서 자기들끼리 경영권 분쟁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조중명 크리스탈 지노믹스 회장 금호 에이치티와 분쟁 이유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간추려 보면은 삼 년 전에 이백사십억을 갖다가 자금이 필요해가지고 금호 에이치티가 빌려주고 삼 년 이후에 다시 요거를 갖다가 돌려받는 계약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뭐 사내이사를 갖다가 몇 명, 네 명 정도는 자기들이 할 수 있도록 해라. 요 약속을 맺었는데 그게 파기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사내이사를 갖다가 재선임을 하고 뭐 해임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 좀 재밌는 걸 봤더니 최근에 제가 에스맥이랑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의료 기술을 갖다가 뭐 진행을 하려고 하는 회사가 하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에 있는 네오펙트입니다. 그런데 크리스탈 지노믹스 어저께 임시주주총회에서 이런 식으로 양동석 씨가 재선임이 되었다. 재선임이에요. 해임되고 다시 됐다는 얘기는 크리스탈 지노믹스를 통해서 여기를 뭔가 또 이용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이대주주가 들어오면서 약간 틀어져 버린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세력지도 여기에 지금 상당히 많은 회사가 있기 때문에 계속 진행하는 거 추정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되는 거고, 지금 이 영상 알고리즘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에 있는 세력지도 유심하게 보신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상승시마다 비중을 줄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가의 등락은 아무도 모르겠지만 그게 맞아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여기에 있는 종목들은 투기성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산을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자, 주식 초보가 투자에 꼭 알아야 될 필수 내용, 앞에서 보셨던 그런 종목들로 손절을 하시면은 엄청난 데미지가 오죠. 그런 것들을 미리 한번 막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강의료 초급 오십만 원, 그 다음 중급 팔십만 원, 초중급 같이 하시면 백이십만 원이고요. 제가 그 실전방을 운영을 하면서 교육에 대해서 피드백도 받고 상호간에 일정 기간 동안 수익률로 다시 돌려드릴 수 있는 강의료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는 받지 못해요. 왜냐하면 하루에 한 분께서 질문을 하나씩만 하셔도 열 명 이상 넘어가면 열 개의 질문을 제가 답변을 드려야 되는 거니까 그건 상당히 힘들고, 뭐 좀 소수 인원으로 해가지고 선착순으로 받아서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거를 갖다가 배우신다고 하면은 향후에 투자를 십 년, 이십 년 계속 쭉 하신다면 누적으로 수익률이 쌓이실 건데, 그렇지 않고 지금처럼 투기성 종목 쫓으시면은 십 년 내에 풍비박산 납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그래봤거든요. 투기 아닌 투자 브이아이피 클럽 가디언즈 인베스트 브이아이피 모십니다. 인베스트 브이아이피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신데 일억 이상 투자를 가능하시고 투자를 지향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 일억 이상이신 분들은 어쨌든 간에 뭐 동일하게 퍼센테이지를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자금이 많으면 더 좋겠죠. 실제로 지금 아직 수익률 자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오백만 원에 진행되실 수 있으니까요. 이 금액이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그 증권 방송이나 이런 데에 있는 전문가들 보시면은 저보다 훨씬 더 비싸게 검증되지 않은 실력으로 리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리딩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워렌 버핏처럼 안전마진을 추구해드리기 때문에 실제로 실전 투자대회에서도 수익이 낮고 그다음에 뭐 상위권에 있었던 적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진행하실 수 있는 전문가에게 한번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잠깐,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유튜브 전문가들은 믿을 수 있는 전문가들인가요? 저 문견우는 한국금융투자협회장이 인증하고 사단법인 청년지식융합협회의 등기이사로 재직된 믿을 수 있는 전문가입니다. 꼭 여러분들이 전문가의 전문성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코드네이처 차트를 한번 보면 와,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죠, 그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방에 있었던 어떤 정도의 물량이 갑자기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서 들어올 틈도 안 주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진짜 진정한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이렇게 매집봉이 있고 그 다음에 눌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사실 매집봉이라고 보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고, 요즘에는 그냥 튀어오른다, 튀어올라서 이렇게 들어올 틈도 안 주고 밀어버리는 게 가장 강하다. 왜냐면은 주가 차익이란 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익률이 높아지면은 매도하는 사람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걸 갖다 흔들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건 케이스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뭐 차트는 끼워 맞추기니까 제 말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분들처럼 뭐 매집봉 있다고 하시는 분들 맞는 말일 수도 있고, 그죠? 과학적 근거가 그래서 차트 매매는 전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내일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교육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과거에 봤었던 요 시점이 그때 그 리딩방에서 많이 나온다고 했던 차트 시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저로 돌아가서 제 방송 보셨으면은 이거 매수 안 하셨으면은 이 기간이 행복했죠. 그죠? 일 년 넘는 기간. 지금 와서 평단가 다시 온다라고 했을 때 보유하신 분들은 탈출하실 수 있겠지만 보유하지 못하고 손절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셨겠어요. 그죠? 테라사이언스, 테라사이언스도 보시면은 요렇게 뭔가 있다. 제가 그 말씀드렸죠. 여기서 물량대를 갖다가 거래량 없이 던져주면서 그 후에 올릴 때마다 거래량 터트리고 올린다. 그래서 여기에 있었던 이 폭락은 서로 간에 그 통정거래라고 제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주가를 갖다가 일부분 엄청나게 폭락을 시키면서 여기서도 한번 모았다. 모으고 나서 지금 반봉창 교수의 얘기를 터트렸으니까 이것도 월요일날 상한가 가겠죠. 그렇지만 처음부터 이걸 사지 않고 안 하면은 우리는 이런 등락에서 자유롭다는 겁니다. 하이드로 리튬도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도 여기서 지금 물리신 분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실 겁니다. 뭐 올라갈 수도 있지 않느냐? 반등 주지 않겠어? 그거는 여러분들 진짜 상대, 상당히 신빙성이 없는 거예요. 가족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아버지, 이 하이드로 리튬에 왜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셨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때, 아니 차트를 보니까 지금 저항대 맞고 올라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실 거예요. 아니면 저처럼 어떤 종목을 샀을 때 이런 이러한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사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합리적일까요? 당연히 후자가 합리적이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투자를 절대 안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항상 이런 컨텐츠 올리고 욕을 먹고 있지만, 나름대로 그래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소수의 비난을 하시는 분들을 떨쳐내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종목의 등락이 보인다는 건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가게를 운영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자녀를 키우는데도 학교라는 수업이 초중고가 괜히 육 년, 삼 년, 삼 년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과정 동안 열심히 쌓아야지 훌륭한 인재로 터나가는 것인데, 이런 주식회사, 회사가 어떻게 단기간에 이런 식으로 급등을 보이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평가된 우량주 매출이 발생하는 거를 꼭 찾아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아, 불필요한 정보는 잊어버리고 진짜 너를 믿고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강의 영상으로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겪어왔던 수많은 그런 시행착오 여러분들은 없이 올바른 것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린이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올리는 교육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